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현대인의 건강을 위협하는 침묵의 질환, 지방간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혹시 이런 고민해 보신 적 있으신가요? 나는 술도 안 마시는데 왜 지방간이 생겼을까? 내가 마른 체형인데 지방간? 설마 나랑은 상관없겠지? 사실 지방간은 음주와는 상관없이 누구에게나 생길 수 있는 질환입니다. 특히 요즘같이 잘못된 생활습관이 만연한 시대에는 운동 부족, 잘못된 식습관, 스트레스만으로도 지방간 위험이 크게 증가합니다. 지방간은 초기에는 아무런 증상이 없어 간과되기 쉽지만 방치하면 간염, 간경변증, 그리고 심지어 간암으로 이어질 수 있는 무서운 질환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지방간의 종류와 원인, 그리고 지방간을 예방하고 관리할 수 있는 방법까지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시작할까요? 일. 지방간이란 무엇인가요? 먼저 지방간이 무엇인지부터 알아보겠습니다. 지방간은 간세포 중 오 퍼센트 이상이 지방으로 채워진 상태를 말합니다. 우리 간은 해독, 대사, 에너지 저장 등 중요한 역할을 맡고 있는 장기인데요. 간에 지방이 과도하게 쌓이면 간의 기능이 점차 약화됩니다. 특히 지방간은 침묵의 장기로 불리는 간의 특성상 초기 증상이 거의 없습니다. 때문에 발견이 늦어지고 치료 시기를 놓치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방치하면 지방간은 간염, 간섬유화, 간경변증, 그리고 최악의 경우 간암으로 발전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초기 단계에서 적절히 관리하면 간은 충분히 회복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방간을 조기에 발견하고 예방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이. 지방간의 종류. 지방간은 발생 원인에 따라 크게 두 가지로 나뉩니다. 첫 번째, 알코올성 지방간입니다. 술을 많이 그리고 자주 마시면 간에서 알코올을 대사하는 과정에서 지방이 축적됩니다. 이것이 바로 알코올성 지방간인데요. 초기에는 증상이 거의 없지만 음주를 지속하면 간염과 간경변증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매우 큽니다. 알코올성 지방간은 술을 끊기만 해도 상당 부분 회복될 수 있기 때문에 음주를 줄이거나 완전히 중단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두 번째, 비알코올성 지방간입니다. 비알코올성 지방간은 술을 전혀 마시지 않는 사람에게도 생길 수 있는 질환인데요. 그 원인은 바로 잘못된 생활습관입니다. 특히 고지방, 고탄수화물 중심의 서구화된 식습관, 운동 부족, 과도한 칼로리 섭취가 주요 원인으로 꼽힙니다. 비만, 당뇨병, 고혈압 같은 대사증후군이 있는 사람은 비알코올성 지방간에 걸릴 확률이 훨씬 높습니다. 놀랍게도 마른 체형이어도 지방간이 생길 수 있는데요. 이 경우 몸무게는 정상처럼 보이지만 내장 지방이 많은 마른 비만이 주요 원인일 수 있습니다. 삼. 지방간의 주요 원인. 그렇다면 지방간은 구체적으로 왜 생기는 걸까요? 대표적인 원인 몇 가지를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잘못된 식습관입니다. 요즘 우리의 식단은 고지방, 고탄수화물 음식으로 가득합니다. 패스트푸드, 튀긴 음식, 그리고 설탕이 든 음료수는 칼로리는 높지만 영양소는 부족합니다. 특히 정제된 탄수화물, 예를 들어 흰쌀밥, 면, 빵 같은 음식은 간에서 빠르게 지방으로 전환됩니다. 여기에 탄산음료나 과일 주스 같은 음료에 포함된 과당은 간에 직접적으로 지방을 쌓이게 만듭니다. 이러한 음식들을 과도하게 섭취하면 간은 지방을 대사하지 못하고 간세포에 그대로 축적됩니다. 두 번째, 운동 부족입니다. 운동이 부족하면 간에 축적된 지방을 연소하지 못합니다. 특히 현대인의 삶은 대부분 앉아서 보내는 시간이 길다 보니 신체 활동이 줄어들고 간에 지방이 더 많이 축적됩니다. 세 번째, 체중 증가와 대사증후군입니다.
비만은 지방간의 주요 원인 중 하나입니다. 체중이 늘어나면 지방이 피하지방뿐만 아니라 내장지방으로 쌓이고 이 내장지방이 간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쳐 지방 축적을 가속화시킵니다. 비만뿐 아니라 당뇨병, 고혈압, 고지혈증과 같은 대사증후군도 지방간 발생 위험을 높입니다. 마지막으로 스트레스도 지방간의 주요 원인 중 하나입니다. 스트레스를 받으면 체내에서 코르티솔이라는 스트레스 호르몬이 분비되는데요. 이 호르몬은 지방 대사를 방해해 간의 지방 축적을 유발합니다. 또한 스트레스로 인한 폭식, 불규칙한 식사 습관은 지방간 위험을 더욱 높입니다. 사. 지방간의 증상과 진행 과정. 그렇다면 지방간이 생기면 우리 몸은 어떤 신호를 보낼까요? 사실 지방간은 초기에 증상이 거의 없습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지방간이라는 말을 들었을 때 깜짝 놀라곤 하죠. 지방간은 다음과 같은 단계로 진행됩니다. 단순 지방간, 간세포의 지방이 축적된 초기 단계로 염증은 없는 상태입니다. 지방간염, 간세포가 손상되고 염증이 발생합니다. 간 섬유화, 간 조직이 딱딱해지며 간의 기능이 점차 떨어지기 시작합니다. 간경변증, 간이 딱딱하게 굳고 간 기능을 거의 상실하게 됩니다. 간암, 지방간이 방치되면 최악의 경우 간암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오. 지방간 예방과 관리 방법. 그럼 지방간을 예방하고 관리하기 위해 우리는 무엇을 할 수 있을까요? 첫째, 식습관을 개선하세요. 과도한 칼로리 섭취를 줄이고 균형 잡힌 식사를 실천하세요. 설탕이 든 음료 대신 물이나 차를 마시고 과일과 채소를 충분히 섭취하세요. 둘째, 꾸준한 운동을 실천하세요. 하루 삼십 분 이상 걷기, 자전거 타기 같은 유산소 운동을 꾸준히 해보세요. 근력 운동을 병행하면 간에 쌓인 지방을 효과적으로 줄일 수 있습니다. 셋째, 스트레스를 줄이고 충분히 휴식하세요. 스트레스는 간 건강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충분한 수면과 명상 또는 취미 생활로 스트레스를 해소하세요. 마지막으로 정기 검진을 잊지 마세요. 지방간은 초기 증상이 없기 때문에 건강검진을 통해 조기에 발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간 초음파와 혈액 검사는 지방간을 진단하는 데 큰 도움을 줍니다. 육. 결론. 지금 시작하세요. 여러분, 간은 우리가 건강한 삶을 살아가기 위해 가장 중요한 장기 중 하나입니다. 지방간은 초기에는 아무런 증상이 없지만 적절히 관리하지 않으면 치명적인 결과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좋은 소식은 작은 생활 습관의 변화만으로도 지방간을 예방하고 관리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오늘부터 건강한 음식을 선택하고 규칙적인 운동을 시작하고 스트레스를 관리해보세요. 그리고 무엇보다 정기적인 검진을 통해 간 상태를 점검하는 것을 잊지 마세요. 여러분의 간 건강과 행복한 삶을 응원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더 유익한 건강 정보를 가지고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